삼각함수 미분에서요, sin x와 cosine x만 미분하는 거 먼저 배울게요. sin x, cosine x요. 어, 미분할 때요. 어떻게 하느냐? sin x는요, 어쩐지 코사인보다 사인이 좀 언니 같지 않아요? <laughs> sin x 미분하면요, 바로 이렇게 그냥 쓸게요. 미분하면 cosine x 그냥 되는 거예요. 그런데 cosine x는요, 미분할 때 좀 고생스러워요. 언니한테 두들겨, 두들겨 맞아서 그런지 나올 때는 아주 파김치가 돼가지고 쫙 뻗어요. 뻗는다는 표시로 마이너스 붙일게요. 참 미분 참 힘들게 하는 애예요. 이렇게 마이너스 붙여서 sin x로 나와요. 자, 이제 일 번 이렇게 문제가 있는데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막 섞여 있어요. 이, 이때 미분해서 y, y 다시 있죠. 이걸 구하는 그런 도함수 구하는 그런 문제 한번 풀어봐요. 자, y 다시 어떻게 구할까요? 이게 두 개의 함수가 묶여있으면 언니 먼저 아니구나. 둘이 친구니까 사이좋게 하는 그런 미분법이네요. x에 관한 함수가 따로따로 두 개 있는 거잖아요. 그럴 때 이거 먼저 미분하죠. 미분하면 몇이에요? 이 곱하기 sin x 미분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cosine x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cosine x 미분하면 뭐가 돼요? 파김치 기억나죠? 마이너스 마이너스 sin x니까 답을 쓸 때는 y 다시는 이 cosine x 플러스 sin x예요. 이런 모양이 되고요. 이번에 y는 이의 삼의 x제곱이라는 이게 함수 하나와 두 개가 함수의 곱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아, 곱으로 되어 있는 함수는 어떻게 미분하나요? 에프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지엑스꼴로 되면은요, 그냥 이것처럼 서로 따로따로 미분하면 되는데 곱으로 되어 있는 건 어떻게 했어요? 영심이 자매가 미분하는 법 기억나요? 언니 먼저 미분해. 나 기다릴게. 이럴 때 미분할 때는요, 먼저 f-x 만들고 gx 기다리고 더하기 에프엑스 미분하고 기다리고 g-x, 지엑스가 미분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해주는 거예요. 자, 앞에 있는 거 먼저 미분할까요? 이의 삼 엑스제곱 미분할 때는 어떻게 해요? 그냥 써주라고 했어요. 그냥 써주고 그 다음에 한번 미분 더 해주죠. 삼 엑스 미분하면 뭐예요? 삼이죠? 삼은 이왕이면 앞에다 좀 써줄게요. 그 다음 여기는 그냥 쓰는 거예요. 여기 그냥 쓰라고 돼 있죠. 그 다음에 할 일은 뭐예요? 더하기 써주는 거예요. 앞에는 그냥 쓰는 거예요. 그냥.
써주고 이게 뒤에 있는 거 요거 미분할 거예요. 이 코사인 x는요, 이는 그냥 앞에 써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코사인 x만 미분하는 거예요. 자, 파김치가 된 마이너스 나오죠? 마이너스 사인 x 지금 나올 거니까 아, 사인 x 그냥 여기다 써주고 어, 마이너스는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게. 이렇게. 그러면 정답이에요. 근데 이건 조금 복잡하죠? 아무래도 이게 두 번 나오니까 정리해주면 좀 예쁠 것 같아요. 정리해줄 때 쌤이 여기서 아, 어떻게 얘 삼의 x제곱을 이렇게 묶으면서 이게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가면 되죠. 육 코사인 x죠. 육 코사인 x 빼기 삼이네요. 그 다음 요게 공통에서 앞으로 묶었으니까 빼기 이 사인 x 이렇게 들어가면 아, 얼추 묶여진 것 같아요. 자, 삼 번 보세요. 에프엑스가 코사인 x 빼기 루트 삼 사인 x 이런 모양이네요. 아, 이거 보니까 딱 보기 좋게 합성하면 딱 좋겠어요. 엑스, 엑스 나왔죠. 하지만 이거는 극한에 대한 문제지 미분 구하는 문제지 이거는 합성하는 문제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마음을 가라앉히고 어, 우리 미분 하는 거 계속 해야 돼요. 자, 여기 이 도함수꼴로 나왔는데 이건 도함수의 정의 이걸로 나왔잖아요. h가 여기 가까이 갈 때 이 모양은 뭐예요? f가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. f 다시 구하는 거예요. f 다시 f 구하는 거예요. f 다시 삼, 파이, 파이 나오는 거예요. 파이. f 다시 파이를 구하는데 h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몇 f 다시 파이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. 여기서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오죠. 여기 하나 더 있었죠. 그래서 합하니까 육이잖아요. 이건 바로 육 f 다시 f 다시 파이를 구하라는 그런 문제예요. 육 f 다시 파이요. 자, f 다시를 먼저 구해야 되죠. 도함수 구할게요. 도함수 구하면 지금 두 함수의 합차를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이라서 각기 동시에 이렇게 미분하면 돼요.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언니가 동생이 언니한테 맞아서 마이너스 코사인, 마이너스 사인 x. 그 다음 여기 뒤에 있는 거 미분하면 그냥 코사인 x 그냥 튀어나오면 되죠. 마이너스 루트 삼 코사인 x. 그런데 여기다 파이를 대입하래요. f 다시 파이를 대입하면 여기다 파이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? 이건 영 되죠? 사인 값은 파이 대 영이에요. 코사인 파이는 어떻게 되나요? 코사인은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이분의 파이, 파이일 때 마이너스 일이네요. 마이너스 일 값을 갖죠? 마이너스 일에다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면 몇이에요? 플러스 루트 삼이죠. 이건 바로 루트 삼이네요. 여기다 뭐뭐무시 육을 곱한다고 했으니까 답은 뭐겠어요? 육 곱하기 루트 삼이니까 육 루트 삼이 답이 되겠네요.